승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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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수괴 윤석열을 지금 당장 파면하라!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사회대개혁 의제 발언으로 투쟁을 하고 계신 단체를 민주노총의 한 지부를 좀 초대해 보겠습니다. 든든한 콜센터 지부 임선희 교성국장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주노총 든든한 콜센터 지부의 7년차 현대해상 콜센터 상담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콜센터에서 일하는 여성 노동자에게도 사회 대개혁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결혼 10년차 주부로 아이를 낳고 육아휴직을 사용하기 위해 안정적인 직장을 찾다가 보험사 콜센터를 선택했습니다. 기본급은 겨우 최저임금이지만 채용 공고에 단순한 업무라고 적혀 있어서 괜찮겠지 싶었습니다. 그러나 입사 후 한 달 넘게 어려운 교육을 받고 매주 시험을 보아야 했습니다. 현재도 상담사들은 매달 시험을 보며 코로나 이후 비대면 업무가 늘어나면서 할 일이 더 많아졌고 교육 시간이 부족해 출퇴근 전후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콜센터 업무는 결코 단순하지 않지만 사회는 이를 단순한 업무로 치부하고 있어 상담사들은 서럽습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고 생활비가 늘어나는데 상담사들은 쉴 틈 없이 고객과 통화하며 회사에서 정한 불합리한 실적 기준에 맞춰 평가받고 있습니다. 아나운서처럼 말해야 하고 친절하게 응대하며 정확하게 빠르게 고객의 요구를 처리해야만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평가 점수가 좋지 않으면 실적 압박을 받아 긴장을 풀 수 없고 에너지를 소진한 채 집에 돌아갑니다. 이런 상황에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것이 걱정이 됩니다. 저는 몇 년 전에 유산을 경험하고 지금 다시 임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와 같은 여성 노동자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아이를 양육할 수 있는 사회가 되길 바라며 여성 노동자의 가치가 인정받는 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대전광역시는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 매년 컨택센터 협회와 MOU를 체결하고 콜센터를 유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만여 명의 콜센터 감정노동자들이 일하는 환경은 여전히 형편없고 기본적인 노동권조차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2023년에는 콜센터 감정노동자 보호 조례를 발의했지만 대전시는 노동자 주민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조례안을 폐기했습니다. 대전시는 일자리 유치 사업도 중요하지만 그곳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노동조건도 책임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윤석열이 파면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전 시민들과 국민들이 함께 힘을 모아 윤석열을 파면시키고 사회 대개혁을 이뤄냅시다. 일을 해서 돈을 벌고 있는 모든 사람은 노동자입니다. 우리 모두 노동자의 가치를 인정받아 더 나은 사회로 만들어 갑시다. 네, <laughs> 마지막으로 응원봉 연대로 인해 연대는 정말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제가 일을 하는 현대해상에서는 상담사와 관리 직군 간의 성과급 차별이 존재합니다. 노동조합에서 교섭을 진행하고 있지만 다시 파업을 하거나 투쟁해야 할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현대해상 콜센터에 많은 관심과 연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전에 콜센터 일자리가 굉장히 많은 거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 다른 지역보다 대전이 굉장히 높은 비율로 콜센터 일자리가 많은데요. 이렇게 열악한 조건을 개선하고자 투쟁하는 우리 든든한 콜센터 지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